시작된 건가요? 안녕하세요. 뮤지컬 팬레터의 김혜진 역할을 맡은 배우 이규형입니다. 이곳이요. <laughs> 일을 하러 왔죠. <laughs> 어, 여기 지금 코엑스 아티움 백스테이지고요. 마이크를 차려면 귀에 이제 ear loop라고 이 와이어를 귀에 맞게 해야 되는데 모든 사람들이 이제 귀의 생김새가 다르다 보니까, 그쵸?
그쵸?
네, 고개를 굉장히 돌리시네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 귀에 맞는 저만의 ear loop를 지금 따고 있습니다. 순조롭게 진행 중인가요?
그럼요.
네. 대략 얼마나 소요되죠, 시간이?
글쎄요, 이제 한 이 분?
음, 뭐 보통 한 오 분 다 해서 그 정도 걸리죠?
네, 그쵸.
아마 전 세계를 통틀어서 평균 오 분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뭐 브로드웨이도 비슷하겠죠?
그렇겠죠?
안 가보셨죠?
왜 안 가봤어요?
네. 그럼 우리 확답은 내리지 맙시다.
<laughs> 그럽시다.
네.
한 번만 웃어주세요.
예, 예.
네.
그러게 오늘 처음 만났는데 <laughs> 보면 뭐 영혼의 단짝인데 방금
방금 오 분도 안 됐어요. 이제 여기에 이렇게 테이프 붙일 건데 불편한 거 있으세요?
아, 전혀 없습니다.
네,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됐나요?
네.
코엑스 아티움 백스테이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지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어? 곧 있으면 넷플릭스에서 <laughs> 지금 우리 학교는 이런 같은 G로 시작하는 <laughs> 왜 웃으시죠? 곧 넷플릭스에서 <laughs> 지금 우리 학교는이 일월 말? 자, 가보시죠. 이게 이동 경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각종 소품들, 편지, 원고지, 술잔.
음.
저기 보이시죠? 저기 저기 저기. 굉장히 최첨단, 최첨단 자동문.
아.
자, 이게 내려가면서 문이 쓱 닫힌다고. 문을 잡아주세요. 자, <laughs> 문이 자동문으로 이렇게 최첨단 시스템입니다. 저희 팬레터의 백스테이지는 이렇게 도르래와 물통을 활용한 최첨단 시스템. 자, 여기가 네, 뮤지컬 팬레터의 무대입니다. 여기가 이 층. 술잔. 나중에 이걸 먹고, 그리고 여기 어디선가 김소월 시집을 꺼내서 히카루에게 보내준다고 굉장히 설레어하면서 노래를 시작하죠. 김소월 시집은 영어로 돼 있네요. 어떻게 된 거죠? 어, 이 소품팀의 디테일이 여기서 엿보입니다. 전 세계를 아우르겠다는 거죠? 네. 어, 뭐라고 써있냐면, 아, 네. 읽지 않겠습니다. 뭐 아무튼 원래 있었는데 김소월, 아! 음, 뭐라고 써있냐면, 음, 네, 괜찮은 내용입니다. 네. 아마 배우들마다 꺼내는 게 다를 수도 있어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유고집이라는 노래 안무를 여기서 시작합니다. 이 문 뒤에서. 어, 보시다시피 여기도 물통으로 어, 최첨단 자동 시스템. 이 조명을 받아서 밖에서 찍어보세요. 자, 그림자 보이셨나요? 이렇게 그림자 액팅을 하게 됩니다. 여기는 검은 방. 여기 책상이 하나 있죠? 이 검은 방에 이렇게 앉아서 어, 뭐 이렇게 전화도 받고 <laughs> 뭐 카톡도 하고, 예, 검은 방에서 주로 혼밥도 먹고 혼술도 하고, 농담이고요. 검은 방에서 이제 생명을 걸고 글을 쓰죠. 실제 공연 중에 있는 장면입니다. 어, 빠른 속도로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불이 있네요. <laughs> 검은 방에서 잘 때, 어, 거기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 여기 요를 여기에 깔고 어, 덮고 잔다든지, 아니면 혜진이 글을 쓰다 잠들면 세훈이가 어, 우리 선생님! 하면서 요를 덮어준다든지 뭐 그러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또 가시죠. 그림자 연기. 저희 뮤지컬 팬레터에는 어, 그림자로 드라마를 설명하는 씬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 조명이 쫙 나오면 이렇게 뭐 그림자 액팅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도 뭐 백스테이지입니다. 굉장히 원고가 많이 나와요, 저희 작품에. 이거를 극 중에 이제 뭐 던지기도 하고 뿌리기도 하고 난리가 납니다. 이날 갈 때 찍어주세요. <laughs> 에어캠으로. 아, 옥상 넓다. 안경을 쓰는 게 낫나 벗는 게 낫나?
형 쓰는 게 나아요.
쓰는 게 나아?
그러면 어떤 씬에 쓰고.
아니 근데 또 그림자 지고 이럴까봐. 일단 자고 있어야 되지?
네.
안경 여기 어 넣어야 되고.
그럼 자고 자는 자세에서 십 초만 있을게요.
네.
지금 저희 둘 둘 다 나오나요? 아니면 네, 또 나옵니다. 네.
그렇다면 그 슬픔을 나누어 주소서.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길을 지시하여 주소서.
아무도 모른다 이곳엔 누구도 글 밑에 숨겨둔 깊은 마음을. 나를 알아주는 있었나 하루 더 살아갈 수 있었어. 아무도 모르던 술렁이는 밤들 슬픔을 나누던 유일한 사람, 그는 날 알아야만 해.
무슨 편지인데 그렇게 좋아하세요?
러브레터.
예?
히카루상이라고 결혼할지도 모른다.
예?
나는 결혼하면 안 되냐?
아니,
놀라기는 농이다 이 녀석아.
아,
세훈아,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 살다 보면 너도 알게 될 거야. 어떤 거는 보지 않아도 알 수가 있어. 이 글만으로도 마음속 깊은 곳까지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난다는 건 정말이지 흔치 않은 일이거든. 아, 이게 얼마만의 답장인가.
나는 당신만의 것이었는데 당신은 나만의 것 아니었습니까? 우리 사이에 어째서 다른 사람이 있어야 합니까?
그게 아닌데 미안해 말해도 편지는 너무 느려. 차라리 찾아가 얘기할까. 경성부 본점 이종목 위생병원.
글만은 계속해서
글만은 계속해서 남도록 알겠죠. 당신의 생의 팔 년은 오로지 나뿐이야. 나 말고 왜 다른 사람이 필요합니까? 세상 필요 없어. 아무도 필요 없어. 그대만 내 곁에 있으면 모든 걸 버릴 수 있어. 그 편지를 찾고 있어야 살 것 같아서 글자로 만든 성 안에서 그래 외면한 채 결국 우리들은 사랑의 모든 형태에 탐닉했어.
사랑이 베풀어줄 수 있는 모든 희열을 맛보았노라.
나보다 훨씬 용감한 너를 나도 한 걸음을 겨우 떼어 여기 편지와 원고 받아주면 좋겠다. 그녀에게 주고 싶던 꽃과 함께 새삼스레 말이 맴돈다. 너의 말들로 그때 내가 버티었다. 그게 누구라도 편지의 주인을 나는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 편지의 주인을 나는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 한결같이 너의 답장을 기다리마. 삼월 십칠일 혜진으로부터. 안녕하세요, 이규형입니다. 초연에 이어 재연에 이어 삼연 사연까지 이번에 네 번째 참여를 하고 있고요. 처음 리딩 때부터 했으니까 시조새 격이 <laughs> 되고 말았네요. 네, 새가 이렇게 되고 말았네요. 어, 사실 제가 좋아하는 작품이고 뭐 넘버들도 제가 좋아하는 넘버들도 많고 많이는 아니더라도 이번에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좋아하는 넘버가 너무 많은데 어, 제가 참여하는 넘버 중엔 섬세한 팬레터라고 일막 엔딩곡인데 굉장히 에너지틱하게 탁 몰아치는 노래가 있어요. 어, 그것도 좋아하고 맨 마지막에 세훈이가 부르는 이막 엔딩곡으로 부르는 노래도 너무 좋아요. 네, 여러분, 제가 이번에도 역시나 함께하게 됐습니다. 저의 김혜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만관부 어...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만관부 이거 맞아요? 요즘 만관부라고 하는 거 맞죠? 만관부, 만사부. 만사부가 뭔지 알아요? 뭐, 뭐라, 뭐 또 해야 되죠? 앙! 이거 내가 배운 거. 이것도 하트고. 또 있어요?